잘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불의의 일격을 받아서 서버가 껐다가 켜졌어요. 그때마다 이렇게 켜야 된다? 직접 가서 켜야 된다? 여러분, 저 지금 분당 간 거예요. 버스 타고 지금. 여기를 했다는 건 뭐예요? 분당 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사무실에서 지금 접속할 수 있는 상태죠. 이때 무슨 설정을 해야 된다? 껐다가 켜져도 이 랜카드가 부팅 시에 자동으로 올라올 수 있게 해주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요걸 하기 위해서 뭐 하나를 깔아야 돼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어딘가에 뭐가 있어요? 설정 파일이 있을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있겠죠? Ifaddr. 자, 이 랜카드에 대한 설정 파일이 있을 것이다. 저는 이걸 더 켜야겠네요. 잠깐만요. 여러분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아가지고 디폴트. 잠깐만요. 뒤에 맨 뒤에 계신 분 보이시나요? 이 정도? 괜찮아요? 그냥 할게요, 그러면. 자, 요 랜카드에 대한 설정이 있을 것이다. 근데 여러분, 우리한테 리눅스는 지금 거의 블랙박스나 마찬가지잖아요. 이거에 대한 설정 파일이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저는 검색을 해볼 거예요. 모든 파일과 모든 디렉토리 중에서 이것을 포함하는, 메시지를 포함하는 파일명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런 파일명, 여러분이 처음 보는 거지만 만약에 뭐 이런 파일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굉장히 의심스럽지 않나요? 이거는 뭐에 관련된 설정일 것이다? 요거에 관련된 설정일 것이다. 자, 그런 거를 전체 프로그램, 전체 파일 대상으로 한 방에 찾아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바로 locate라는 명령이에요. 근데 이걸 하려면 먼저 깔아야 됩니다. 잠깐만요. locate에 대한 설명이었어요.